미국 생각 파인트리님, 저는 부인분은 이제 저를 이미 알고 있고 남편분은 저를 모릅니다. 예. 남편분은 호주에서 학사 accounting 하셨어요. 아까 accounting 호주에서 학사 하시라고 <laughs> 제가 말씀드린 분 있었는데, 예, 이미 그 길을 가셨던 분이 있으세요. 그리고 부인분은 영문 전공, 한국에서 영문 및 컨설팅 전공을 하셨어요. 그리고 남편분은 호주 및 한국에서 총 8년 동안 회계 관련 경력이 있으시고, 부인분은 미국에서 인턴도 하시고, 그다음에 해외 영업 2년, 회계 관련 3년 반 경력이 있으세요. 둘 다 영어로 업무 가능. 당연히 이제 호주에서 대학까지 다닌 남편분이 영어를 더 잘하시고, 하여튼 뭐 영어로 두 분 다 업무 커뮤니케이션 다 가능하세요. 그래서 자금 2.5억 이상 준비되어 있고, 아마 주택 한국에서 이제 뭐 분양을 받으려면은 뭐 신혼부부 분양 받고 하려면은 요새 신혼부부 특례 분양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대출도 뭐 저리로 해준다고. 그래서 지금 이미 2.5억 모았으면은 이거 수도권에 괜찮은 입지에 분양 물건 나오면은 이거 바로 줍줍인데요. 예. 지금 뭐죠 그거 한국의 그 뭐 부동산 주택 예금 같은 거 이거 뭐라 그래 이름도 까먹었네 제가. 아무튼 그것만 가입이 되어 있으면은 뭐 분양 받으려면 뭐 예금 국민은행, 옛날에는 주택은행이었는데 주택은행하고 국민하고 합병해가지고 국민은행에서 운영하잖아요 그거. 아무튼 그리고 한 명 자녀 계획 중이고 미국으로 희망을 하세요. 남편이 월요일 미국 조지아주 아틀란타에 2개월 정도 미국 지사 출장 갑니다. 상황에 따라 미국 주재원 파견도 가능성이 있어서 이거 무조건 잡아야죠, 이 기회. 그리고 둘 다 USCPA 시험 합격자 완전 좋아요. 예, 아주 잘하셨어요. 뭐 미국 CPA 아니 호주 CPA가 USCPA 그거 부분 인정이 돼요. 이거 CPA 좋은 게 미국이든 호주든 캐나다든 기타 영연방 국가 어디서든 학사학위 취득한 사람들은 서로 CPA 교차 인정이 된다, 대부분. 이거 중요한 거를 제가 까먹고 말씀을 안 드렸는데 이거 혹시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회계나 세무 쪽 커리어를 추구하시는 분들은 USCPA든 호주 CPA든 캐나다 CPA든 이게 서로 막 교환 인정이 된다. 내용이 똑같아요. 의외로 세무라든가 회계 업무가 굉장히 로컬적인 업무인 것 같지만은 지금 회계 원칙이 거의 전 세계 공통이다. 근데 이제 정식 라이센스는 아마 없을 거예요. 이게 정식 라이센스 하려면은 그 이제 풀 라이센스를 가진 사람 밑에서 뭐 3년 이상 뭐 수습 과정을 거치고 뭐 어쩌고저쩌고 뭐 해야 되는 것들이 있는데 그게 아마 한국에서는 조금 여의치가 않으셨을 거예요. 네.
네, 그리고 하여튼 이민 실패. 아마 호주에서 accounting 하다가 트럼프 정권 뭐 할 때 뭐 호주에서도 사실은 호주에서 그 당시에 accounting 회계사로 취업 그 기술이민 통과하려면 IELTS 8.0을 다 넘겨도 될랑말랑 막 그랬었어요. 막 다른 데는 커트라인이 65점인데 회계사만 85점 되고 막 그러던 시절이 있었었어요. 아마 그때였던 것 같아요. 안타깝게도. 그래서 하여튼 뭐 중견기업 회계팀 업무 중이고, 근데 이게 전화위복이죠. 이걸로 지금 중견기업이니까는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한국에서는 뭐 삼성이나 현대 같은 대기업들이 대부분의 인재를 싹쓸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중견기업에서는 별로 인재가 없어요. 근데 호주에서 공부하니까 영어도 잘하고 심지어 accounting 전공했어요. 그러면은 미국에 지금 이 중견기업이 지사를 냈는데 믿을 만한 주재원을 현지 채용할 수가 없잖아요. 현지 사람들을 구해가지고 무슨 회계 부정 아니 무슨 뭐 횡령이라든가 어떤 사고를 칠지 모르니까 본사에서 회계팀에 누구를 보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중에서 영어 잘하고 똘똘한 사람 찾다 보니까 남편분밖에 없었겠죠. 그러니까는 오히려 뭐 탄탄한 중소기업, 중견기업에는 이런 기회들이 더 잘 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한국에서도 그 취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깨달아야 돼요. 대기업만, 물론 대기업이 여러 가지 뭐 조건이라던가 뭐 근무 조건이라든가 이게 좋기는 하지만 의외로 글로벌한 커리어적인 측면에서는 이런 기회가 더 좋다. 실제로 제 친구 중에도 그런 친구가 있어요. 옛날에 IMF 시절에 어디 취업할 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디 뭐 중견기업이라도 취업을 했는데 스카이에서 경제학과가 나왔거든요. 근데 하여튼 뭐 때가 IMF 뭐 직전 뭐였나 떠밀려가지고 하여튼 미국 지사로 나갔어요. 왜냐면 별로 이렇게 아주 막 잘 나가는 회사가 최고 막 삼성전자급이 아니었으니까는 뭐 고만고만한 인재들을 있었는데 그 친구는 그래도 스카이 경제학과 출신이니까는 뽑힌 거죠. 뽑혀가지고 미국으로 갔어요. 근데 그때 IMF가 발생하고 막 터지고 박살이 나고 뭐 그 회사가 뭐 망할 뭐 그런 식으로 됐나 봐요. 그러니까는 그 친구가 그냥 미국 간 김에 이왕 이렇게 된 거 미국에서 대학원을 다니자. 그래가지고 유펜에 MBA 한 거예요. 그리고 졸업하고 다시 그 S전자 들어가가지고 지금 거의 뭐 상무 전무 부사장급? 계열사 부사장인가 하더라고요. 그때 미국 안 갔으면은 중견기업의 주재원으로 떠밀려서 아무도 안 가려고 그랬대요. 그 당시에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떠밀려가지고 나가가지고 그렇게까지 커리어가 발전한 거예요. 아무튼 뭐 쓸데없는 얘기 또 했는데, 그래서 와이프분은 미국에서 인턴 후 한국에서 해외 영업 업무하다가 커리어를 전환하여 USCPA 합격 후 일반 회사 취직. 현재 big firm은 아니지만 top 10 회계법인의 미국 회사로 업무 중. 완전 잘하셨어요. 너무 잘하셨고, 어학 실력은 20대 초반 미국 다녀와서 토익 945. 뭐 영어 너무 잘하죠. 5년 전 대충 친 IELTS가 6.5. 뭐 지금 더 준비하면 제 생각에 7.0 아카데믹 안 나올 이유가 없어요.
그냥 너무 다 조건이 좋아요. 그래서 주재원으로 파견 가게 되면은 둘 중에 한 명이 미국 야간 주말 석사 진행하여 취업, 결국 그린카드까지 발급 부분 현실적으로 가능한지가 궁금합니다. 당연히 가능하죠. 주재원 중에서도 사실 주재원 비자에서 영주권 전환하는 것도 가능한데, 자, 이 고용주 입장에서 중견기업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보면은 이 주재원이 영주권 받으면은 그 회사 계속 다니겠어요? 안 다니죠. 그러니까는 영주권을 어떻게 해서든 안 해주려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는 남편분이 주재원으로 나가면은 부인분이 말씀하신 대로 미국에서 석사 좀 더 진행을 하고 뭐 어디 동네 뭐 조그만 회계 사무실 아틀란타면은 한국 교민들 많이 산단 말이에요. 거기 아무데나 취업을 해가지고 EB3 숙련직 혹은 석사까지 뭐 야간 주말 석사 해가지고 어쨌든 master degree가 있다. 뭐 Master of Accounting 혹은 뭐 Master of 뭐 Management Business 근데 Accounting Specialization 뭐 이런 거 널려 있단 말이에요. 주립대학교 학비 저렴한 데들. 그리고 거기 현지 거주하는 거주민이니까 in-state 학비를 받기 때문에 훨씬 잘 찾아보면 막 1년에 9,000불짜리 이런 학교도 충분히 들어갈 수 있거든요. 완전 좋은 기회예요. 그러면은 영주권 받는 거 얼마든지 가능해요. 물론 그 길이 안 보이니까는 고민이 되시는 건데 이거 모르겠어요. 이거 제가 조금만 방향 잡아드리면은 미국 영주권 EB2 혹은 EB3 숙련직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주재원 가족 신분으로 임신 출산하면은 아이는 당연히 자동 미국 시민권 받아요. 남편이 호주 학사라서 미국에서 학사로 인정이 100% 가능해요. 마지막으로 세미님을 통해서 영주권 취득 신청을 한다면은 어느 정도 확률로 취득이 가능한지, 이거 확률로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제가 100% 가능하다 이렇게 <laughs> 말씀드리기는 쉽진 않지만 이거 90% 이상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 이건 사실 고용주가 도와주면은 남편분이 그냥 영주권 받는 거 얼마든지 가능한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용주는 자기 직원이 주재원이 아닌 영주권 신분으로 바꾸는 거를 꺼려할 것이다. 왜? 도망갈 게 뻔하니까. 그 얘기는 왜 도망가느냐? 다른 데 더 좋은 조건으로 취업할 수 있는 것이 널려 있으니. 영어 되지, 한국말 되지, AICPA지. 아틀란타에 한국 회사들 많아요, 지금. 뭐 자동차 회사, 뭐 배터리 회사, 아니면 삼성전자 요새 지금 오스틴에 근처에 어디다가 공장 확장하잖아요. 원래 오스틴에 반도체 공장이 하나 있었는데 하나를 더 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지금은 뭐 중견기업이지만 삼성전자 텍사스로 옮기는 거 얼마든지 승산이 있다는 거예요. 주재원 현지 채용. 부인분이 대학원 다니고 공부하고 영어 공부 더 하고 하면은. 예. 미국 생각님 완전 이거 지금 기회가 너무 좋아요. 두 분 다 어떻게 이렇게 커리어를 나름 일관되게 잘 유지했는지도 신기하고, 예, 굉장히 잘 해오셨어요. 예, 이거는 적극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아, 파인트리님, 예. 파인트리님이 이분이군요. 예. 이대로 진행해 보시죠. 예.